그리고 또 한 가지 어머님들이 꼭 알으셨으면 하는 것은 바로 일주기 리듬입니다. 생체시계라고 하는 거. 어머님들 아마 해외여행 다니실 때 멜라토닌 한 번씩은 다 드셔보셨죠? 그러면 시차 적응한다고 그러죠. 그게 시차 적응한 데만 중요한 게 아니고 실제로 우리 몸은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시계가 있어서 그 시계대로 계속 살게 되어 있습니다. 그걸 어기면 결국 몸이 힘들어지고 병이 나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밤에 안 자는 고문을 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것이죠. 그래서 간단한 그냥 표입니다. 이거는 뭐 굳이 참고를 하셔도 되고 기억을 잘 해두시면 되는데, 조금 있으면 여름방학이니까 학생들 시간표 한번 짜보라고 하면 뭐 7시 기상, 7시 5분까지 뭐 치카치카, 뭐 7시 30분 아침 식사, 7시 반부터 뭐 수학 문제 풀이 뭐 그렇게 씁니다. 그렇게 하는 학생 아무도 없죠. 시간표에만 그렇게 움직이죠. 그래서 딱 몇 군데 포인트만 어머님들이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멜라토닌은 밤에는 올라가고 낮에는 내려갑니다. 올라가면 졸음이 오게 되어 있죠. 그 졸음이 오는 멜라토닌이 그 밤사이에 하는 일은 그날 있었던 모든 일들을 뇌 속에서 정리하는 일을 도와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밤에는 자야 됩니다. 그리고 아침이 되면 이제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가장 첫 번째 보면 한 6시에서 6시 한 반쯤 되면 보통의 사람들은 햇빛이 들어오면 잠을 깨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보통 한 7시 반 정도의 아침 운동을 하면 학생들이 이제 그동안 몸에서 이제 잠에 빠져있던 부분, 근육들을 다 다시 일으켜 세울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보통 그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몸을 이렇게 잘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것이죠. 두 번째는 아침 10시쯤 되면 그 집중이 굉장히 잘 되는 시간입니다. 이 시간에는 자기가 평소에 집중해서 해야 되는 부분들, 내가 수학을 해야 되면 수학, 아니면 과학을 해야 되면 과학, 그런 부분들을 해야 되는 시간입니다. 머리를 많이 쓰면서 집중하는 그런 시간들입니다. 이 부분은 제가 뭐 함부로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대부분 이제 뭐 관심 있는 좋은 학생들에 대해서 좀 관심 있는 학교는 제가 너무나 놀랍게도 요 시간표에 맞춰서 실제로 수업 시간표가 작동되는 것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전에 수학이 있고 오후에 수학이 있는 학교들, 그런 학교들을 비교해 보면 오전에 수학이 있는 학교들이 확실히 학생들한테 좀 더 좋은 그런 평가가 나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전에는 그만큼 집중이 되게 필요한 그런 교육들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. 점심이 지나고 한 2시 반쯤 되면 밥 먹고 노곤합니다. 그래서 졸리기도 하지만 이때 잠깐 뭐 15분 정도 낮잠 자고 일어나면 몸 상태는 되게 좋지만 뇌는 그렇게 활발하게 움직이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지구력이 생깁니다. 뇌에서도 이제 짧은 일을 열심히 하는 뇌가 있고 굉장히 지긋하게 할 수 있는 뇌가 있는데 지긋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뇌가 활성화되는 시기죠. 그래서 이 시기 때는 보통 이제 학생들이 지긋하게 해야 되는 것, 뭐 어떤 학생은 수학 문제를 꾸준히 풀어도 될 것이고 어떤 학생은 책을 많이 읽어도 되겠죠. 그래서 그런 일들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.
그 다음에 5시쯤 되면 이제 공부를 좀 접고, 왜냐하면 뇌는 굉장히 게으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 두세 시간 일하면 절대로 하루 종일 일 안 하려고 버팁니다. 그래서 저 시간쯤 되면 운동하면서 살살 달래주는 게 중요하고요. 밤에 야식 먹으면 안 되는 이유는 저 시간이 되면 이제 장은 운동을 하지 않습니다. 장이 운동하지 않는 이유는 이제 모든 그 몸 안에 있는 혈액들이 다른 데 활용이 되기 시작하죠. 그 시간대에 뭘 먹기 시작하면 그 혈액들이 장으로 가기 때문에 결국 뇌에 써야 되는 부분들이 오지 않아서 잠잘 준비를 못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소화시키느라 계속 이제 잠을 못 자게 되죠. 그러면 결국은 이제 배탈도 나고 이제 살찌게 되는 거죠. 살만. 그리고 가장 학생들한테 중요한 시간은 새벽 2시입니다. 새벽 2시에는 꼭 깊은 잠을 자고 있어야 됩니다. 이 새벽 2시에 깊은 잠을 자야 그날 하루 종일 있었던 모든 것들을 뇌에서 정리를 합니다. 그래서 조기 야식 안 좋은 시간이라고 쓴 시간에 보통 학생들에게 그 어머님들이 하루 종일 배운 거 한 30분 정도만 노트에 잠들기 전에 11시 반에서 한 12시 정도까지 정리하고 자라고 하면 그 다음날 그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 걸 기억합니다. 그래서 2시에 잠이 들려고 하면 12시에 잠을 자기 시작해야 됩니다. 그래서 1시쯤 되면 약간 얕은 잠을 자고요. 2시 때 깊은 잠을 자면서 그날 배운 것들을 싹 머릿속에서 정리를 합니다. 그래서 새벽 늦게까지 앉혀놓고 애들을 붙잡고 있으면 마음은 뿌듯하실지 몰라도 그거는 굉장한 시간 낭비입니다. 애한테도 안 좋고요. 그래서 저 시간에는 꼭 자서 시간을 줄일 수밖에 없다면 새벽 2시에 자면서 앞뒤로 이렇게 시간을 5시간 자게 한다거나 6시간 자게 한다거나 그렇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. 밤을 새워서 공부시키고 낮잠 자게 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니겠죠.